지금 이 순간 여러분, 공현주 씨가 오셨습니다. 공현주 씨 안녕하세요. 와우, 아니 지금 저는 사실 공현주 씨 뒷모습을 아까 힐끗 봤는데 아니 정말 몇 등신이세요. 아니 너무 아름다우셔서.
근데 제가 봤을 땐 웬만한 배우분보다 아우라 있고 너무 멋있으신 것 같아요.
아우, 아니에요. 아우, 아닙니다.
예.
아니 오늘 의상이 너무 아름다운데 의상 컨셉이 혹시 있을까요?
아무래도 이제 많은 분들이 이렇게 오프숄더나 sleeveless를 입고 오실 것 같아서 조금 차별화를 두기 위해서 여름이니까 좀 시스루로 그 긴팔을 선택을 했어요.
그쵸. 네네. 아.
<laughs>
아니 근데 굉장히 시스루인데 이게 묘하게 좀 섹시한 감이 또 있네요.
마치 앞에 지금 전체가 시스루처럼 보일 수도 있는데 이 안에 지금 안감이 있어서 <laughs> 되게 안심하고 입을 수 있는 드레스라서 선택을 했습니다.
그러니까. 네. 네.
네.
여군 때랑은 또 180도 다른 이미지로 오늘 굉장히 또 아름답습니다.
네.
인터뷰 응해주셔서 너무 감사하시고요. 인스타일 라운지 또 즐기셔야죠.
네, 너무, 너무 멋진 분들이 많이 와서 저도 떨리네요.
아 진짜요?
<laughs> 네, 많이 즐기고 가겠습니다.
네. 네, 고맙습니다.
네.
네.